할렐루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왜 웃는거야?
왜 웃는거야?
시완아, 왜 웃는거야?
왜 웃는 거야?
지난주에 뭐 했는지 기억나요? 지난주에 하품을 했어요. 그죠? 자, 지난주에 뭐 했는지 기억나는 사람? 아, 일단 손, 손부터 들고 봐. 혹시 알아? 목사님 다 얘기해 줄지? 지난주에 뭐 했는지 기억나는 사람? 없어요. 지난주에 따라하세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오, 그리다 보니까 머리가 엄청 커졌어. 아브라. 오, 오, 우리 시완이 이렇게 착해. 이렇게 착해. 달란트 준다고는 안 했다. <laughs> 자, 어, 잘했어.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무슨 뜻이게요?
어, 어,
아브라함. 어.
모든 민족에게 존경받는 아버지.
어? 섞였는데? 자, 아브람은 존경받는 아버지야. 따라하세요. 아브람.
아브라함.
존경받는 아버지.
존경받는 아버지.
아브라함.
아브라함.
여러 민족의 아버지.
여러 민족의 아버지.
오, 하나님이 아브람한테 야, 너 이름 아브람이라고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하자. 이시완한테 너 이시완이라고 하지 말고 이시완이라고 하자. 이승우한테 이승우라고 하지 말고 이승
아, 그거 바람 부는 거 아니에요? 야, 아이가 뭐야 바람이에요?
좋냐? <laughs> 그래서 아브라함이라고 하자. 따라하세요. 여러 민족의 아버지.
여러 민족의 아버지.
오, 그래서 아니요, 저는요 아직 아이가 하나도 없어요. 아들이 없는데 어떻게 주렁주렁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수가 있어요? 라고. 어, 없어요. 정말 없지. 근데 아브라함이 잘하는 게 있었어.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더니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어요? 그렇지. 따라하세요. 아멘. 아멘. 그랬더니 갑자기 아브라함의 배에서 뭐가 뿍 튀어나오더니 애가 퍽 나왔어. 맞아요, 틀려요? 아니요. 아멘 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이상한데, 분명히 아멘 하면은 된다 그랬는데 아멘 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그래서 야, 이상하다. 분명히 우리 목사님은 아멘 하면 된다고 그랬는데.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서 이 아브라함이 동네에서 이렇게 동네가 이렇게 딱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막 음, 집, 아우, 그렇죠.
어, 진짜 빨간색, 빨간색이 안 나온다.
그래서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래서 동, 어, 쳐들어가야지. 안 나오면 쳐들어가야죠. 자, <laughs> 동네에서 이렇게 막 놀고 있었는데 저기 멀리서 두, 두 사람이 오는데 천사처럼 생긴 두 사람이 막 이렇게 오고 있는 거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게 오고 있어. 그래갖고 어이구 이 멋진 분들 딱 보니까 하나님의 사자같이 생겼어. 어이구 당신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야. 아, 드레스 입어야 돼? 어, 우리 막 날개도 달리고 그랬으면 날개도 달리고 막 그죠?
아이.
어.
약간 요정 같아.
어, 요정 같아요. 이런 멋진, 와, 막, 막 목사님처럼 엄청 잘생기고.
아이.
너 마이너스 오 달란트 너.
아이.
마이너스 십 달란트. <laughs> 어, 되게 기분 나쁘네. 뭐 봐봐, 이시환은 가만히 있잖아. 그냥 손만 집어넣고, 그지? 어. 자, 그래서 이 두 천사가 오니까 어이구 목마르시겠어요. 물 좀 마시세요. 그리고 물을 줬더니 줬더니 아이고 앉아도 됩니다. 아이고 그러지 말고 마시세요. 그랬더니 물을 그냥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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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무지게 먹어야지. 그리고 막 벌컥벌컥 마시는 거야. 그래서 어이구 엄청 먼 데서 와가지고 시장 배고픈가 보다. 그래서 야 종들 있잖아, 송아지랑 이렇게 좀 맛있는 거 스테이크 좀 갖고 와봐. 그랬더니 막 소고기 스테이크에 양고기 스테이크, 아이고 좀 드세요. 그랬더니 아이고 우리한테 안 줘도 되는데 안 줘도 되는데 아이고 좀 드세요. 그랬더니 야무지게 먹어야지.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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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더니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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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그릇 다 먹었어. 그랬더니 배가 이만큼 나오는 거야. 오호호. 밥 먹고 나니까 어떻게 돼? 졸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러는 거야. 이제 우리 집에 가서 좀 주무시고 가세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그러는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에게 보내셨는데 당신은 나중에 아이가 있을 거예요. 그랬더니 아, 이 얘기 또 듣네. 분명히 저번에 아멘 했는데 아무 일도 안 생겼는데. 그리고 아, 봤더니 오, 하나님의 사, 이 천사가 막 농담하는 것 같지는 않았어. 그래가지고 이 천사가 그러는 거야. 우리가 어디 딴 동네 갔다 올 건데 정확하게 일 년 뒤에 다시 너네 집을 방문할 거야. 너네 집에 와서 진짜 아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볼 거야. 분명히 아기 울음소리가 들린다니까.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러는 거야. 네.
졸린가 보다.
졸린가 보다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많이 늙었어. 할아버지보다 더 늙었어. 시완이 할아버지보다 훨씬 늙었어. 근데 웃긴 건 뭔 줄 알아? 승우 할아버지보다도 늙었어.
맞지? 시안이 할아버지보다도 늙었는데 승우 할아버지보다 훨씬 늙었어. 시안아, 할아버지는 늙으셨어? 안 늙으셨어? 늙어졌어? <laughs> 늙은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이 천, 이 아브라함은 엄청 늙었어. 그래가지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어?
어, 할머니.
그 정도로 늙었으니까 나한테는 이제 더 이상 아들을 낳을, 낳을 찬스가 없을 것 같은데 내년에 보면 니네 집에서 아기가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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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는 소리가 들릴 거야 라고 했더니 이거를 사라가 도시락 배달을 하러 와서, 사라가 누구냐면 아브라함의 아내가 사라잖아요. 그죠? 이 사라가 도시락 들고 왔는데 이 소리를 들은 거야. 이 뭐라고 들었어요? 내년에 너네 집에서 애기 울음소리가 나올 거야. 조만간 네가 아이를 낳을 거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늙었는데 사라는 늙었을까요? 안 늙었을까요? 아브라함은 할아버지고 사라는 할머니예요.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예요. 사라는 아홉 살 어려, 열 살 어려. 구십 세야, 구십 세. 구십 살이면 어떻게 됐을까? 완전 할머니지. 이거 영감 어디 가세요? 이거 어, 허리 아파 이래야 되는데 아이를 낳을 거래. 아이고 말도 안 되지. 그리고 사라가 너무 말이 안 돼서 <laughs> 내가 애를 낳는데 배가 부르지도 않는데 어떻게 애를 낳고, 아이고 주책이야. 우리 영감 힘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애를 낳아. 그랬어. 그랬더니 이거를 누가 들었냐면 이 천사가 들었어. 귀가 이따만해져갖고 들었어. 어이 아브라함, 너의 아내 사라가 왜 웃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왜 비웃는 거야? 뭐라고 그랬어요? 왜 웃는 거야지? 웃을 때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떨 때 웃을까요? 너무 웃길 때. 목사님 보면 어떻게 돼? 너무 웃기지? 그러면 웃어 안 웃어요? 우...
웃었어요.
웃었죠? 그죠? 시완이 삼 달란트 줄게요. 와, 그치? 오 초 안에 웃겨드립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너 안 웃었어. 땡. 다시 삼 달란트 빼. 어, 농담이에요. 시안이가 잘 웃어서 삼 달란트 줬어요. 승우는, 승우는, 승우는 웃어요, 안 웃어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웃기 게, 오 초 안에 웃기 게임인데 너 안 웃었어. 땡. 달란트 안 줘요. <laughs> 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일, 이, 어, 이번에는 안 웃기 게임인데 억지로 웃었어요. 달란트 안 줘요. <laughs> 뭐, 아이, 뭐야, 까불었으니까 너 마이너스 오 달란트 준 거예요. 너 아까 전에 목사님한테 못생겼다 그랬어요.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뒤끝 있어. 뒤끝 되게 많어. 그지? 자, 그래서 왜 우, 웃냐면 어떨 때는 너무 기분이 좋아서 웃는데 어떨 때는 <laughs> 비웃어요. 왜?
아니야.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래요. 어이가 없는 건 아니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래요. 뭐, 못 맞춰서 승우가 그러다 꽈당 넘어진다. 똑바로 앉으세요. 승우. 똑바로 앉으세요. 옳지. 자, 그래서 이 사라는 왜 웃었을까요? 일 번 너무 기뻐서, 이 번 너무 재미있어서, 삼 번 어이가 없어서, 사 번 어처구니가 없어서.
어처구니가 없어서.
땡! 어이가 없어서예요. <laughs> 사 번 어처구니가 없어서 웃었어. 이럴 때 웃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어. 사 번 사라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왜 할머니가 어떻게 애를 낳아. 그런데 이 천사가 아브라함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떡해요?
어, 어떻게 얘기하냐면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따, 따라하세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아브라함한테 아브라함아, 하나님은 능력이 너무나 너무나 많아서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가래 나왔어. 어, 훨씬 능력이 많으신 분이단다. 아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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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해 줬더니 아브라함이 주특기가 있었어. 또 뭐라 그랬을까?
아멘.
그렇지. 따라하세요. 아멘.
아멘.
아, 예, 시원아, 그러면 안 돼. 어, 성경, 성경책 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알죠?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하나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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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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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하나님.
아, 아멘 하라고. 아멘. 아멘 한마디면 끝나잖아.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아멘.
그렇지. 그리고 이 천사들이 갔어요. 어디, 어디로 갔을까?
왜 그래요? 봤어요?
어, 밖으로 나가버리고 갔어요. 어디로 갔냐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갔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된다는 걸 알려주러 갔어요. 그거는 다음 주 어린이 주일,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얘기해 줄 거야. 그러고 나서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고, 우리 집에 애가 생긴다는데 어떻게 될까? 사라가 <laughs> 말도 안 돼. 그랬는데 한 달이 지났어요. 배가 일번 나왔어. 아이고, 오늘 저녁을 너무 많이 먹었나 보다. 두 달이 지났어요. 어이구, 더 많이 먹었네. 운동 좀 해야 되는데. 석촌호수를 한 바퀴를 뛰었어요. 그래도 뱃살이 사라지질 않는 거야. 목사님은 이십 년대 뱃살이 사라지질 않아요. 한 달이 더 지났어. 배가 이만큼 나왔어. 한 달이 더 지났어. 배가 이만큼 나왔어. 한 달이 더 지났어. 배가 이만큼. 한 달이 더 지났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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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됐어?
아기 뱃살이요.
어, 그렇지. 목사님은 맨날 이렇게 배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갑자기 사라가 배가 이만큼 되더니 어느 날 음, 아, 했더니
아기 같아요.
그냥 뭐 아기잖아, 아기.
아기 안 같은데. 아, 웃기다.
이럴 때 하는 거야. 따라하세요. 왜 웃는거야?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거야. 누가 태어났어요? 할머니 뱃속에서 아기가 태어났어.
아기?
시안아, 이제 승우도 마찬가지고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할머니 중에서 배가 이렇게 나온 사람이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네, 좀 봤어요, 봐.
누, 많이 봤어? 그거는 왜 나왔냐면 운동을 해야 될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은 배가 이만큼 나온 사람은 뭘 많이 먹어서 그런 건데, 진짜로 임신해가지고 이 뱃속에 아기가 있는 사람은 할머니는 없어요. 승우, 어, 시완이 뱃속에 뭐가 있다. 어. 할머니들은 그럴 수가 없어. 그런데 어, 왜냐면 더 이상 애를 낳을 수가 없거든.
왜요?
왜 그러냐면 시완이 지금 너 키 삼십 센티미터 빨리 자라. 시작. <laughs> 야, 야, 죽은 이래, 야, 죽은 뭐냐? 삼십 센티미터 빨리 자라. 시작! 할 수 있어, 없어요? 없어. 똑같은 거야. 뭐냐면 내가 하고 싶어도 오, 내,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그지? 자, 승우 엄지발가락 물고 공중 이회전한 다음에 물구나무 쳐, 서가지고 목사님 쳐다보세요.
내가 무술을 한다고 그런 걸 어떻게?
네가 무슨 무술을 해. 너는 그냥 태권도를 다니지. 네가 그게 무술이야? 할 수 있어, 없어요? 없어. 몸이, 몸이 하고 싶어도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야. 마찬가지야. 사라도 할머니들은 있잖아요. 뭐, 아이를 갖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어. 가질 수가 없어. 그런데 사라는 그렇게 됐어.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거든. 누구에게? 아브라함에게. 뭘 약속하셨어요? 애 한 명 줄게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아니지. 그 전에 무슨 약속을 하셨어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해줄게 이렇게 약속하셨어. 그 약속이 지금 이 첫 번째 아들을 준 것으로부터 약속이 시작하는 거야. 그런데 그 약속이 시작하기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아멘 했는데 그때 바로 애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좀 기다려야 됐어. 조금 기다렸더니 어? 안 이루어지나? 하고 좀 기다렸더니 나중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말도 안 되는 것을 다시 한번 약속했을 때 아멘 했더니 그게 이루어졌어, 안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다니까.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져요.
반드시 이루어져.
자, 목사님의 하나님의 약속은 하면 여러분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시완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겨요.
이겨요? 누구를? 싸우죠. 반드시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겨요.
이루어져요. 이루어지는 게 뭐냐면, 서, 내가 너한테 선물 줄게 했는데 어느 날 딱 보니까 선물이 진짜 와 있는 거야. 그게 이루어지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내가 너에게 선물 줄게. 내가 시완이에게 선물, 아, 목사님이 이제 어린이날이 되고 있잖아. 어린이날이 되니까 이 예배 아저씨가 선물이 막 너무 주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선물을 약속했어요. 막 승우한테도 막 선물 약속하고 시완이한테는 약속을 아직 안 했네. 뭘 줄까, 시완아? 뭘 받고 싶어요? 용. 용 나온다. <laughs> 그 꿈에 용 나와요. 그러면 용 말고 뭐, 뭐 받고 싶어요? 리자몽, 용이면 리자몽인데? 용.
볼 것이 없잖아요, 용.
그럼 용에다가 불 붙여갖고 주면 돼요?
어이?
어. 왜냐면 아들한테나 조카한테나 너무 이쁘니까 막 선물을 주고 싶은 거야. 하나님도 마찬가지야. 우리 친구들한테 막 선물을 주고 싶은데 문제는 뭔지 알아요? 친구들이 달라고 안 해. 그러니까 뭐가 필요한지 모르는 거야. 목사님이 고모부가 시완이가 어떤 게 필요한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상한 거 막 인형 줄까, 시완아? 어떠, 어때, 시완아? 시완이 어린이날 선물로 있잖아. 어, 엄청 예쁜 보라색 어, 바비 인형 줄까?
아, 아니야.
왜? 엄청 좋을 거 아니야? 왜?
용, 용, 용.
아, 바비 인형 주고 싶은데. 어, 그랬어? 바비, 바비용 줄게, 바비용, 빠비용 줄게. 그러니까 봐봐. 뭘 달라고 얘기를 안 하면 몰라요. 그지? 뭘 달라고 얘기를 안 하면 몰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는 나중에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나중에 이러이러한 선물을 하나님 받고 싶어요. 하나님, 저에게 약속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그 선물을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셔요!
어, 믿는 사람만. 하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려면 예배를 잘 드려야 돼, 시완아. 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 시완이한테는 선물을 안 주고 싶은데 예배하는 게 별로 찬양도 열심히 안 하고 아, 안 주고 싶은 이러면 안 되잖아, 그지? 어이구 우리 시완이, 어이구 예배도 잘 드리고 찬양도 잘하고, 어이구 우리 승우 아빠한테 못생겼다고도 하고, 어이구 이뻐라, 어이구 이뻐라 그러면서 막 선물을 더 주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리면서 기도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약속들을 나중에 아멘 하면서 잘 받아낼 수 있는 축복의 사람들 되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길 원하는 친구들은 아멘. 어이구 이시완 소리가 이렇게 커. 기도합시다.